세상에는 그냥 재미있는 게임이 있고 아예 새로운 장르의 교과서를 써버린 게임이 있죠. 오늘 다룰 게임이 바로 그런 전설 같은 게임입니다. 바로 제비우스. 그 전투의 청사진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도대체 제비우스가 뭘 어떻게 바꿨길래 전설이 됐을까요? 그 시작은요, 바로 게임의 밑담에, 즉 비주얼과 전체적인 느낌이었습니다. 그때를 한번 생각해보세요. 제비우스 이전에는 그냥 깜깜한 우주 공간에 네모, 동그라미 같은 단순한 도형들이 전부였어요. 스페이스 인베이더처럼요. 그런데 제비우스는 갑자기 우리 눈앞에 살아 숨쉬는 세계를 펼쳐 보인 겁니다. 막 푸른 숲이 우거져 있고 강이 흐르고. 이건 정말 충격이었죠. 그리고 이게 바로 디자이너 엔도 마사노부가 의도했던 미스터리로 가득한 세계의 시작이었습니다. 네, 바로 이거예요. 제작자의 비전 자체가 처음부터 달랐던 거죠. 그냥 총 쏘고 피하는 게임이 아니라 플레이어한테 미스터리와 몰입감을 주겠다는 거였어요. 뭔가 탐험하고 발견하게 만드는 재미 말이에요. 자, 그럼 이 멋진 세계를 어떻게 날아다니게 될까요? 여러분이 조종할 기체, 바로 이 솔발루에 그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아주 혁신적인 무기 시스템을 통해서 말이죠. 조작은 어떻게 보면 간단해요. 조이스틱으로 움직이고 버튼 하나는 공중에 있는 적을 쏘는 제퍼, 다른 하나는 땅에 있는 목표물을 폭격하는 블래스터. 근데요, 이게 바로 혁신의 핵심이었어요. 왜냐하면 플레이어가 하늘과 땅, 이 두 개의 전장을 동시에 신경 써야 했던 최초의 게임이었거든요. 정신이 하나도 없죠? 바로 이 긴장감, 이게 제비우스의 진짜 재미입니다. 그리고 이 긴장감을 극대화시키는 아주 중요한 규칙이 하나 있습니다. 화면에 띄울 수 있는 이 블래스터 폭탄, 이게 딱 한 발이에요, 한 발. 그러니까 한 번 쏘고 나면 그 폭탄이 터질 때까지는 다음 폭탄을 쏠 수가 없는 거예요. 모든 폭격 하나하나에 엄청난 정밀함과 전략이 필요해지는 거죠. 그럼 그 소중한 폭탄 한 발을 어떻게 정확히 떨어뜨릴까요? 바로 이 조준경 덕분입니다. 화면 앞에 십자선이 계속 따라다니면서 폭탄이 떨어질 위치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목표물 위에 가면 빨갛게 변하고요. 와, 이 기발한 아이디어 하나 때문에 그냥 예쁘기만 하던 배경이 갑자기 상호작용에 가능한 지도가 되어버린 겁니다. 끊임없이 땅을 훑어보면서 위협을 찾고 또 비밀을 찾아야 하는 거죠.
네, 맞아요. 비밀. 지상에는 그냥 적들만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뭐랄까, 발견되기를 기다리는 거대한 퍼즐 상자 같았다고 할까요?
자, 그런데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만약에 게임이 여러분의 플레이를 학습하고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제비우스에는요, 지금 기준으로 봐도 정말 구현하기 힘든 적응형 난이도 시스템이 있었어요.
이게 그냥 적이 많아지는 수준이 아니고요. 게임 AI가 플레이어 실력을 파악해서 거기에 맞춰서 더 똑똑하고 강하게 공격해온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게임이 계속 나를 지켜보면서 난이도를 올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더 대단한 건 우리도 이 AI한테 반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맵 곳곳에 숨겨진 특정 시설물을 우리가 먼저 찾아서 파괴해버리면 AI의 정보 수집을 방해해서 게임 난이도를 거꾸로 낮춰버릴 수가 있었어요. 자, 바로 이 부분에서 이 게임의 깊이가 정말 폭발합니다. 보세요. 저기 붉게 깜빡이는 졸박 레이더를 파괴하면 게임 난이도가 직접적으로 내려가요. 아니면 아예 텅 빈 공간인데 조준경이 갑자기 빨갛게 변하는 곳이 있거든요. 거길 폭격하면 숨겨진 소울 시타델이 나타나서 엄청난 점수를 주고요. 심지어 아무런 표시도 없는 특정 지역을 그냥 막 폭격하다 보면 special flag가 나와서 목숨을 하나 더 주기도 했어요. 이건 뭐 탐험하는 재미가 엄청났던 거죠. 자, 이렇게 공중전과 지상전의 규칙을 다 익혔습니다. 숨겨진 비밀도 좀 찾아냈고요. 이제 좀 할만하다 싶을 때쯤 게임이 완전히 새로운 존재를 딱 등장시킵니다. 바로 비디오 게임 역사상 최초의 보스라고 불리는 녀석 중 하나를요.
게임하는 내내 우리 몸에 아주 그냥 각인된 규칙이 하나 있죠. 날아다니는 건 뭘로 쏜다? 네, 바로 제퍼입니다. 공중의 적은 제퍼. 이건 절대적인 규칙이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거대한 모선 안도르 제네시스가 나타나서 우리가 철석같이 믿고 있던 그 규칙을 아주 그냥 산산조각 내버립니다.
자, 이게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 거대한 비행요새 당연히 공중에 있으니까 제포로 막 쏘겠죠? 근데 아무 소용이 없어요. 데미지가 아예 안 들어가요. 유일한 약점은 저 중앙에 있는 코어 하나뿐인데 이걸 공격하려면 지상 공격용 무기인 블래스터 폭탄을 써야만 합니다. 하늘에 떠 있는 적한테 땅에 쓰는 폭탄을 써야 하는 거예요. 게임이 지금까지 가르쳐준 규칙을 플레이어 스스로 깨야만 이길 수 있는 거죠. 이야, 이게 바로 진짜 보스전의 개념이죠. 그냥 센 적이 아니라 생각을 다르게 하도록 만드는 하나의 퍼즐인 겁니다.
바로 이런 깊이 있고 미스테리하고 또 스스로의 규칙마저 깨버리는 게임 플레이 덕분에 제비우스는 게임 역사의 전설로 이름을 남기게 됩니다. 근데 이 전설의 여정이 순탄하지만은 않았어요. 정말 극과 극이었죠. 일본에서는 말 그대로 사회 현상이었습니다. 오락실을 휩쓸고 닌텐도 패미컴으로 이식되면서는 126만 장이나 팔려나가면서 콘솔 시장을 여는 최초의 킬러 앱이 됐죠. 하지만 북미에서는 정말 안타깝게도 그 유명한 비디오 게임 시장 붕괴 사태와 딱 맞물리면서 이 엄청난 천재성이 제대로 평가받을 기회조차 얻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영향력만큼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제비우스가 보여준 그 부드럽게 스크롤되는 배경 그래픽, 숨겨진 스토리, 그리고 게임의 판도를 바꾸는 보스전까지. 이 모든 혁신적인 요소들이 이후에 나온 수많은 종스크롤 슈팅 게임들의 교과서이자 청사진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질문은 이겁니다. 과연 40년도 더 된 이 게임의 숨겨진 비밀들이 오늘날의 우리를 놀라게 할 수 있을까요? 제비우스는요, 그냥 박물관에 전시된 유물이 아닙니다. 아직 열리지 않은 미스터리 상자이고 여러분의 도전을 기다리고 있는 과제 같은 게임이에요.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직접 플레이 해보세요. 그 비밀들을 직접 파헤쳐 보시는 겁니다.